무주택자라든가 근데 1주택자인데 내가 좀 좋은 환경으로 이사 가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음.
뭐 자녀 교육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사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서민 자금 대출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2%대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무주택자이시면서 뭐 연소득 뭐 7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뭐 신혼부부 구입 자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음.
2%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사지 않을 때 있잖아요.
아.
이럴 때 지금이 맞아 매수자 우위 시장이거든요.
음.
파는 사람은 많은데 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만 이제 확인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좀 많이 느꼈는데요.
음.
작년에 이제 그 하반기에 발표된 사례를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이 100억 원이라고, 지금 100억 원을 가지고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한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었거든요.
네. 아. 네.
VIP 고객님들은 금리에 매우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산이 많으신 분들은요, 그 1% 금리 그것만으로도 사실 자산이 많이 확장되거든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100억이면 1억이잖아요.
예, 그렇죠.
어.
1억이니까. 그래서 1% 금리에 지금 더 왔다 갔다 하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4% 금리 주는 곳과 5% 금리 주는 곳이 있으면 당연히 5% 금리 주는 곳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은행도 옮겨요?
예, 은행 넘기시고요. 예. 그리고 작년에 이제 5.3%짜리 확정금리 상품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아. 음.
이게 보험사 상품이었거든요. 나오자마자 그날 전산이 마비가 됐어요.
아.
예. 전국에서 워낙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려다 보니까 아예 가입 자체가 안 됐었거든요.
음.
이걸 느끼면서 보면서, 아, 이게 단순한 은행 상품이어도 그 부자분들은 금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구나, 이걸 확실하게 알 수 있었죠.
아. 그 마비되는 그 상태에서 부자분들이 많이 접속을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은행에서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돈을 받아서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가입 자체가 안 됐던 거죠.
음. 음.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음 날 다시 또 이제 그 재개를 했는데요. 그날 다음 날도 사실 이제 원활하게 가입은 되지는 않았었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면은 그건 다 받아주긴 하나요?
그렇죠. 이제 그 한도까지는 진행이 되는데 한도 마감되면 또 이제 가입을 못 하죠.
음. 아, 그렇구나. 확실히 이게 돈이 많으신 분들은 그 1% 때문에 뭐 최소 뭐 한 5천에서 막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금리가 이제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주가 시장은 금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하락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금리가 이제 인하가 된다고 하면 주식시장도 다시 반등할 수가 있겠고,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이제 집을 사시려는 분들도 없고요. 또 팔려는 분들은 많은데 그만큼 사시는 사는 분이 없으니까 부동산이 계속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다시 금리가 낮아지면 집을 구매할 때 대출 부담도 적어지고, 그럼 다시 사시려는 분들이 많아진다고 하면 다시 부동산 시장도 상승할 수가 있겠죠. 예, 예,
음. 그러면은 지금 과장님께서 보실 때 지금 이제 무슨 부동산부터 좀 여쭙고 싶은데 부동산이 지금 금리가 높은 편인 거죠.
네, 예, 네,
왜냐하면 지금 조금 인하는 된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지금 조금 인하됐어요.
그리고 어떤 분위기인가요? 지금 보실 때?
지금은요, 사실은 작년 하반기까지만 해도요, 대출 손님이 거의 별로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집을 구매하시려는 분 자체가 문의 자체가 없었어요.
어. 어.
그런데 이제 올해 좀 들으면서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정부 정책 자금으로 해서 대출 금리가 좀 인하가 되면서 대출 문의도 좀 많이 오는 편이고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집을 구매하시는 분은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냥 문의만.
그래서 문의만 많고 이제 대출을 좀 이제 저렴한 대출을 갈아탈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의들이 많죠.
음.
예.
아, 네. 그러니까 그걸 구매로 쓰는 게 아니라 대환을 하는 거군요.
예. 대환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금리가 한 4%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4%, 5% 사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정도. 그 정도에도 우선은 조금은 부담을 느끼신다.
그렇죠. 부담 많이 느끼시죠.
그래도 예전에는 막 5% 6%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 더 많이 부담을 많이 느끼셨고, 그래서 그 전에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런 대출이 한 2%에서 3% 사이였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좀 부담이 없었는데 6%까지 올라가면은 거의 2배, 3배 올라간 거니까.
어.
그러면 매달 상환해야 되는 이자가 너무 많잖아요.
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번에 나오는 특례 보금자리론, 이게 이제 금리가 좀 4%대, 만약에 우대이율을 받으면 3%대까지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조금 더 이제 부동산 매수하시려는 분들, 실수요자분들은 이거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럼 12년 동안이면은 와, 그러면은 벌써 2010년도 그때부터 일을 하신 거잖아요.
네, 2011년도. 예, 그렇습니다.
그때도 부동산 약간 하락기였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하락기를 또 맞이한 거고, 한 사이클이 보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
예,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지금 보실 때는 좀 앞으로 좀, 물론 미래 일은 알 수가 없지만, 저는 과장님의 견해가, 의견이 좀 궁금해요.
예. 네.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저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입사했을 때는 사실 정기예금 금리도 그렇고 청약 금리도 4.5%였거든요.
음, 음, 어,
4.5%만 딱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어,
청약 자체도 4.5% 이자를 줬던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금리가 좀 더 내려가잖아요.
음,
근데 내려가면서 이제 그 고객들 오시면서 막 정기예금 가입하실 때마다 왜 이렇게 이자가 낮냐 막 이렇게 불만을 제기하셨었죠.
어, <laughs> 어, 어,
저는 그때 이제 신규 직원이다 보니까 아, 금리가 낮아지니까 고객들이 불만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아, 상품 가입시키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아, 4.5%일 때는 이게 약간 기준선인가요?
그쵸. 저는 그 당시가 4.5%였어요.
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좀 적다고 여기시는 거고 한 4% 이렇게 올라오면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느끼시는 거고.
2011년도. 그때부터 계속 내려갔던 거죠. 계속. 그렇죠. 그 당시. 괜찮다. 예. 왜냐하면 그러니까 4.5%가 거의 그때가 이제 거의 최고점이라고 봤을 거고요. 그 이하부터 계속 내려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통 정기예금 가입하시는 분들은 1년씩 대부분 가입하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냥 1년 4.5% 받았다가 다음 연도에 왔는데 뭐 4%거나 3.5%면 낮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만이 있으셨던 거죠.
<laughs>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음.
근데 그때가 바로 이제 투자의 시작점이라는 게 지금 이제 느끼는 부분입니다.
아.
금리가 인하가 되면, 그러니까 수신금리가 내려가면 다시 당연히 대출금리도 내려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출금리가 내려간다고 하면 이걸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예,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집을 구매하는 것도 이때쯤 금리가 인하될 때, 아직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그럴 때 먼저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는요.
음.
예.
그러면은 지금 금리는 사실 기준금리 같은 경우는 한국은행이 이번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고 하잖아요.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0.25 정도.
그죠? 0.25 정도?
근데 이제 약간 그 정부의 뭐 압력이라 해야 되나?
네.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이제 금리가 내려간 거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좀 부동산 투자의 기회라고 봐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는 걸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예, 저는요, 지금 이제 무주택자라든가, 근데 1주택자인데 내가 좀 좋은 환경으로 이사 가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자녀 교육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사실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특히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 특례보험도 좋고요.
어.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거에서.
사실 뭐 정말 근데 서민 자금 대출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2%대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무주택자이시면서 뭐 연소득 뭐 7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뭐 신혼부부 구입 자금도 마찬가지예요.
와.
2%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사지 않을 때 있잖아요.
음. 아.
이럴 때 지금이 맞아 매수자 우위 시장이거든요.
음.
파는 사람은 많은데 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만 이제 확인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의 일부 지역, 그러니까 약간 저기 북쪽의 어느 지역은 벌써 진짜 50% 빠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사실 빠지더라도 뭐 밑에는 한도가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한도가 있죠. 당연히 뭐 빠지더라도 계속해서 빠질 수는 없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뭐 일부 지역 같은 경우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지역은 이제 바닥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근데 아직 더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음. 예. 있죠. 음.
그렇지만 이제 반토막 정도 났으면은 이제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입주하고 싶은 아파트인데 평상시에 내가 관심 있던 분야 아파트인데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이 들면 뭐 과감하게 매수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음. 음. 아. 그러게요. 한 50% 정도 빠지면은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 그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게 1 년이잖아요, 이번에.
네, 이번에 1년 동안 진행하는 거죠.
그러면 그거 진짜 1년 지나면 못 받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만약에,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정부에서도 항상 이제 서민, 뭐 이렇게 뭐 국민들을 위한 제도 같은 경우에는요, 연장을 하는 경우가 좀 있긴 하거든요.
<laughs> 네. 어. 음. 음.
예를 들면 뭐 주택 청약 같은 경우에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같은 경우에는요, 한참 전에 원래 만기가 됐, 근데 끝났어야 했는데 계속 지금 연장해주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뭐 특례보증자금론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이 안 좋거나 하게 되면 정부에서 좀 연장해 줄 수도 있겠죠.
음.
예, 그건 이제 연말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영끌하면 안 되고.
그렇죠.
그죠?
저는 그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영끌해서 하면은, 그러니까 대출이랑 대출 다 받으셔서 하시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금리 조금만 올라도 이게 너무 힘들거든요, 생활비가.
확 꺼내버리지.
이게 오를 건 다 오릅니다.
음.
뭐 식사비도 올라가고 주거비도 올라가는데 사실 실상 안 올라가는 게 월급이잖아요.
음. 어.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월급은 그만큼 많이 올라가주면 좋은데 월급은 많이 안 올라가는데 내 생활비가 너무 많이 나가버리면 삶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음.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대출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장님께서 그 코로나 이후에 막 진짜 뭐 엄청난 붐이 불었잖아요.
예.
주식 뭐 자산 그 부동산 암호화폐 할 것 없이요.
네. 네.
그때 막 진짜 막 사람들이 은행을 엄청 찾아왔었나요?
그때는 또 은행을 안 왔죠.
어.
그때는 금리가 낮으니까 은행 방문하시는 분 별로 없었어요.
어. 대출 받으려고.
대출 창구는 이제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많이 오셨지만 그 외에 이제 수신 창구 이쪽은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 어. 어.
대신에 그런 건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통장이 이제 연결해서 만들 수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가상화폐 거래 통장을 개설하고 싶으신 분들이 오시긴 했었죠.
음. 그러면 지금 금리가 올랐을 때 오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예, 금리가 올랐을 때 금리 많이 오셨습니다.
아, 그렇게 되네요.
작년에는 정말 이제 많이 오셨고요.
어.
작년에 또 기억나는 게 이제 지금은 판매되고 있지 않지만 청년 희망적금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음. 음. 아, 1,000만 원 만들어준다 그거 얼마 넣으면은 아.
네, 맞아요. 예, 5%짜리였는데 그때 거의 뭐 지점에 마비될 정도로 청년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어. 청년분들이 오셨어요? 어, 그렇구나.
예, 저희 지점은 그렇게 청년분들이 오시는 지점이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위치 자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오셔가지고 개설하셨어요.
야, 그런 청년들도 있군요.
예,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다들 막 뉴스 보면은 다 무슨 호모족 있잖아요.
네.
다 이렇게 그 박탈감 느껴가지고 이제 다 손 놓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 것처럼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딱 정신 차리고 아, 딱 한 단계 한 단계.
그럼요. 그렇게 진짜 열심히 모으시는 분들이 정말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정말로 이자를 많이 받아가시거든요.
어,
예. 그래서 지금 이제 6월 달에 청년 도약계좌라고 또 이제 아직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거기 나온다고 하면 또 그것도 좋은 상품 중에 하나니까
나와요. 음, 예시로 어느 정도로 이렇게 혜택이 나오는 거예요?
일단 비과세 혜택이니까요.
아, 그래요?
예, 세금 안 내잖아요. 그거 좋을 거고요.
어.
이율도 아마 지금 적금보다 높을 확률이 높거든요. 거기다 또 정부에서 지원금도 주니까요.
야,
예, 청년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돈을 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줄 서서 하신답니다. 진짜 시청자분들 가운데서 자녀 있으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청년이신 분들은 진짜 가서 꼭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청년 도약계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요.